지난화 이야기.
그만. 그만하라는 말 못 들었어! 죄송하면 벌을 받아야지.
저 속도, 저 정도의 힘.
저 녀석이 우리가 찾던 KD야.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 알았어? 준비해. 하나, 둘, 셋.
내일까지 대식가의 카구네를 나한테 가져와.
네, 알겠습니다.
하, 여기쯤이면 안전하겠지?
아, 그렇겠지.
어, 진짜 엄청난 압박감이었어.
아, 맞아. 그 정도의 괴물은 살면서 처음 봐.
응? 응? 달이 어디 갔냐?
어,
어? 어?
아, 달이 얘 도망치다 우리 놓친 거 아니야?
에휴, 일단 내가 길 다 알고 있으니까 너희는 먼저 들어가 있어. 내가 달이 찾아보고 들어갈게.
어, 알겠어. 부탁 좀 할게, 옥규.
달이 찾는 대로 데려와.
걱정 마. 나 먼저 출발한다.
아, 길 잃었다. 여긴 어디지? 큰일이네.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도망친 것 같으니 찾다 보면 아는 데 나오지 않을까?
다리형!
늑남이네.
여기서 혼자 뭐해? 누가 보면 길 잃은 줄 알겠어.
아, 길 잃은 거 맞아, 늑남아.
아, 진짜? 다리형 이렇게 멍청하지 않았는데.
<laughs> 근데 나 쫓아온 거면 왜 쫓아온 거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야 형 죽일... 아니, 싸우려고 온 거지.
그래? 너 그 말 진심이야?
그럼.
<laughs> 근데 늑남아,
어?
너 상대는 형이 아닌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너 뒤를 봐.
에이, 구경이나 할라 했더니 싸움을 떠넘기네. 안녕, 달이 동생.
하, 또 만났네, 옥규 형.
그때 싸움으로 1대1이니까 오늘은 안 봐줘도 되지?
마음대로!
달아,
네?
한 개만 물어볼게.
네.
너 동생 죽여도 되냐? 대답하기 힘들겠지. 고민하고 있어라. 죽이진 않을 테니.
옥규님.
늑남이, 늑남이, 늑남아, 늑남아! 하, 제가 할게요, 옥규님.
어, 어.
늑남아.
어.
미안해. 못난 형이라서. 어? 어째서 피하지 않은 거야?
형, 내가 더 미안하지. 이 망할 세상을 꼭 바꿔줘.
어?
고마워.
달, 괜찮아?
아, 네.
울고 싶으면 울어. 괜찮으니까.
아니요. 울 수 없어요.
어?
동의. 그 사람 위에는 KD가 있고 분명 늑남이한테 절 죽이라고 시킨 건 KD일 겁니다. 그 KD 제가 반드시 반드시 죽일 겁니다.
아, 얘네 좀 늦네.
그러게.
그렇게 걱정되면 다 나가서 찾아봐, 바보들아.
어, 진짜 그래야 되나?
나가볼까?
아니야. 옥규랑 달이라면 반드시 알아서 올 거야.
아, 우리 왔다.
어디서 뭐 하고 왔냐?
아, 제가 길을 잃어서요. <laughs>
아휴.
아, 뭐, 그래도 잘 찾아왔으니까 됐지.
맞아, 맞아. 잘 찾았으니까 됐죠.
어, 잘 찾아왔으면 됐지.
근데 너네 아까 KD 만난 거 치고는 다들 태평하네?
그거야 얘네가 다 멍청이들이라.
부럽다.
네?
솔직히 난 걱정이거든. KD가 너무 강하니까.
그야, 그렇죠. 저희도 솔직히 걱정이고 무섭습니다.
응?
그냥 각자 마음속에 숨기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싸워야 할 존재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보단 낫잖아요.
확실히 그렇네. 그 마인드 좋다.
<laughs>
그럼 난 피곤해서 먼저 올라간다.
피곤은 무슨 싸우지도 않은 게. 나도 올라간다. 미호야 가자.
다들 올라가네요. 그럼 저도 올라가 자보겠습니다.
어, 자라. 지영님, 불더나, 우리도 올라갈까?
좋지.
그래, 그래.
아, 그럼 오늘도 자볼까?
타임!
어, 왜? 뭐야?
타임 그대로 있어요.
왜?
저 지금 척안의 눈 꺼냈습니다.
아, 왜 또? 아이, 피곤한 사람 잡고 씨.
나와요. 오늘만큼은 1층 침대 양보해요.
절대 안 되지.
어?
아니, 저번에 가위바위보로 정했잖아. 여기 내 거라고.
그러면 오늘은 무료로 갑시다.
어허.
아, 아니 2층 침대 있으면 옥규님 계속 치잖아요.
집어넣어.
침대가 흔들려요, 침대가.
아, 내가 언제 쳤다고? 난 너무 편하던데?
아,
푹신푹신하고?
아니 옥규님만 편하죠. 저는 안 편하다니깐요?
나는 여기 친 적이 없다니까?
현기증 나. 진짜.
아무튼 내 거야 여기.
알겠어요. 대신 내일은 양보 안 해요.
과연? 내일도 그럴까?